여러분 안녕, good morning. 이거를 좀 열어봐야겠어요. 먼저 이동, 이동. 짠. 짜잔. 그제 이제 두바이몰에 가가지고 이제 사온 것들이거든요. 이게 눈에 보이는 김에 얘를 먼저 좀 풀어볼게요. 뭐부터 열어볼까?
짜잔! 여러분, 제가 오이쇼를 다녀왔거든요. 제가 오이쇼에 가서 원래 되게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요런 잔꽃이, 요런 데이지 꽃이 들어간 이런 로브예요. 소매가 오이쇼는 좀 요렇게 된 게 많아요. 이렇게 살짝 펑퍼짐한 형태로 하고, 원래 이 안에 슬립이 세트거든요. 근데 두바이몰에 갔더니 슬립은 없고 요렇게 그냥 이렇게 camisole, 이렇게 차랑차랑, 소재가 이런 차랑차랑한 소재예요, 여러분. 이렇게 차랑차랑한 camisole, 이런 반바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짜잔. 근데 이 반바지도 이 밑단에 이렇게 살짝 프릴이 달려있어서 너무 러블리하고, 이렇게 top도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살짝 달려있는 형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오이쇼 가가지고 얘 샀고요. 이거는 예요. 제가 짠! 이 브랜드 걸 제가 되게 좋아해서 저희 집에 있는 뭐 저런 러그들이나 뭐 duvet 커버, 그리고 필로우 커버, 그리고 저희 집에 이 브랜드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또 오랜만에 또 갔다가 컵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냥 되게 심플한 컵인데 이렇게 잎 담는 부분에 이렇게 골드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살짝 둥그런 형태의 컵 2개 이렇게 사가지고 오고요. 자라에 다녀왔습니다. 보이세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아주 빛이 갑자기 가려지는 느낌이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지금 이런 화려한 귀걸이를 사도 하고 갈 데도 없기는 한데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한 짝씩. 이렇게 원석 스톤 같은 게 있고 밑에 이렇게 꽃이 있거든요. 지금 잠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이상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해서. 어때요, 여러분? 이쁘지 않아요? 내 눈에만 이쁜가? 보죠. 제가 지금 잠옷을 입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머, 나 이거 오늘 집에서 귀걸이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이쁜데? 다음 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주방에서 사용하는 이제 핑크색 주전자가 하나 있거든요. 부품이 뭐가 잘못됐는데 물이 조금씩 조금씩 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 주전자를 하나 샀습니다. 그러니까 짜잔, 2 years warranty 있는 이런 주전자를 샀거든요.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뚜껑도 이렇게 짜잔, 귀엽게 생겼죠? 그리고 난리 나요, 여러분. 제가 이거 주전자 보려고 여기저기 이제 키친 유틸리티 파는 데서 돌아다니는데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보라색 cutlery 세트입니다. 너무 예쁘죠? 얘 세일해가지고 샀어요. 129 주고 샀네요. 엄청 싸게 샀죠, 여러분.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4세트씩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하나 사고, 제가 일리커피 캡슐이 싹 다 떨어진 거예요. 미리 사둔 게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거의 한 보름도 더 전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잘 왔어요, 여러분. 하나는 과테말라, 그리고 하나는 브라질, 그리고 하나는 에티오피아. 이렇게 세 개를 시켜봤습니다. 저는 얘네들을 좀 정리를 하고 이거 잠옷 먼저 조금 세탁기에 돌리고 이따가 점심에는 17층에서 맥심이 놀러와가지고 같이 hamburger 시켜 먹고 그리고 저녁에는 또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기로 했는데 어쨌든 저는 지금 너무 배고픔으로 일단 얘를 먼저 빨래를 돌리고 아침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JTBC.
오.
입이 다 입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무조건 입이 싹 벌어져.
했어?
아침에 일어났는데 입이 이렇게 벌어져 돌려주면 다시 안 고르고 다시 돌아가면 고르고 그렇게. 퀄리티 티는 면티는 좀 그렇고 괜찮다고. 그래서 퀄리티를 하러 갔는데 여자 건 너무 이런 거야. 그래서 사도 진짜 싸대. 하나 10,000원? 세일하는 거 지난 시즌 컬러 그런 거.
자, 일로 와. 브라질, 브라질.
과테말라, 에티오피아.
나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어머, 어머, 향기가 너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부어줄래요?
네.
바리스타 후. 있어?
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대박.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어디냐? 삼청동 비싼 카페 가야 있는 잔 같아.
맞나? 맛있게 무래.
너무 맛있다.
내가 요즘에 잘 듣는 노래.
친구 싼 거.
맥심이랑 커피 마시고 있거든요. 밥 먹고. 아니 근데 세상에 이걸 샀대요. 아니 뒤집개를 왜 4만 원짜리를 사? 야, 너의 오더수를 눌러보고 싶지가 않다. 이 장바구니 벌써 7개가 담겨있어. 어디 뭐 담았나 한번 볼까? 근데 너무 예뻐. 지금 살짝 먼지가 껴서 그런데 엄청 이쁘지?
근데 이런 컬러 내가 본 적이 없어.
My fav.
약간 뮤지컬에 나오는 그런 느낌.
8시 42분. 이제 저녁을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육수 낼 때 껍질이 있어야 되거든? 이게 이미 쿡이 한 번 돼 있는 건데 여기서 육수가 나오기 때문에 하고 다 뜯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끓여서 수제비를 던져 넣고 그렇게 하는 거야. 멸치 육수.
그리고 이거는 호정이가 <laughs> 우려놓은 멸치 육수?
좋은 병이야.
그리고 이거는 발효되고 있는 우리의 수제비 반죽. 저는 여기서 오늘 굉장히 쉰 해물 부침개. Very nice. 오, 꽈배기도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약간 다른데 비슷합니다.
지금 수제비 반죽을 만들고 계신 17층 맥심이입니다.
불 켜져?
문어를 조금 도톰하게 자르겠어. 그 정도 느낌 아닐까?
느낌 아닐까.
오, 한 번에. <laughs> Too much.
홍합을 껍질채로 먹어도 되지만 저는 까주겠습니다. 뉴질랜드 홍합입니다. 뉴질랜드 홍합으로 수제비 드셔보신 분?
만들어. 저요! Very 뽀얌.
Oh yes.
네, 하나 한 달 동안 기다려봅시다.
오케이. 돌려가지고.
드리퍼인가요? 안 할 수 없어.
아, 오케이. 그래, 그 남자들은 멋있더라. 탁 해가.
와, 이거 진짜 문어 완전 내가 먹어본 파전 중에 제일 비싸.
끓습니다.
끓습니까?
네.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많이 끓네.
비장의 육수 아웃. 그건 뭐 마법의 스프 만드는 줄이야.
너무 안 되지.
이 소리가 정말 한 스푼만. 통문어가
붙네요.
합니다. 오씨, excuse me, 지켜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있습니다. 너무 잘했어.
아싸.
완벽, 완벽, 완벽. 박수. 반짝 박수.
오. 오.
아니, 괜찮아.
야, 나 태어나서 처음 먹어봄.
아, 진짜?
근데 홍합 육수에 멸치 육수까지 제가 내서 섞은 거야, 이거를. 와, 야.
괜찮아? 그때 마트를 갔는데 해산물이 다 팔리고 홍합밖에 안 남은 거예요.
야, 진짜 맛있어. 지금 여러분, 방금 맥심이가 갔거든요. 11시 45분입니다. 맥심이가 오늘 저희 집에 3시 안 돼서 왔거든요. 한 2시 반쯤 와서 먹어먹고 하루 종일 수다 떨고 저녁 먹고 또 수다 떨고 그리고 갔습니다. 아주 알차게 먹으면서 보냈죠. 그럼 여러분, 저는 오늘도 알찬 하루를 <laughs> 보냈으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야, 완전 예쁜데? 이들 두바이몰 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